오늘의 말씀 창세기 47장 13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황폐하니 요셉이 곡식을 팔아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두 거두어들이고 그 돈을 바로의 궁으로 가져가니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돈이 떨어진지라. 애굽 백성이 다 요셉에게 와서 이르되
돈이 떨어졌사오니 우리에게 먹을 거리를 주소서. 어찌 주 앞에서 죽으리이까?
너희의 가축을 내라. 돈이 떨어졌은즉 내가 너희의 가축과 바꾸어 주리라.
그들이 그들의 가축을 요셉에게 끌어오는지라. 요셉이 그 말과 양떼와 소떼와 나귀를 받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되 곧 그 모든 가축과 바꾸어서 그 해 동안에 먹을 것을 그들에게 주니라. 그 해가 다 가고 새 해가 되매 무리가 요셉에게 와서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주께 숨기지 아니하나이다. 우리의 돈이 다하였고 우리의 가축떼가 주께로 돌아갔사오니 주께 낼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아니하고 우리의 몸과 토지뿐이라. 우리가 어찌 우리의 토지와 함께 주의 목전에 죽으리이까? 우리 몸과 우리 토지를 먹을 것을 주고 사소서. 우리가 토지와 함께 바로의 종이 되리니 우리에게 종자를 주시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며 토지도 황폐하게 되지 아니하리이다.
그러므로 요셉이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바치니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 각기 토지를 팔았음이라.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요셉이 애굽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의 백성을 성읍들에 옮겼으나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아니하였으니 제사장들은 바로에게서 녹을 받음이라. 바로가 주는 녹을 먹음으로 그들이 토지를 팔지 않음이었더라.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샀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추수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5분의 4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요셉이 애굽 토지법을 세우매 그 5분의 1이 바로에게 상납되나 제사장의 토지는 바로의 소유가 되지 아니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며 그에게 주셨던 약속, 창세기 12장 2절과 3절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는다. 이 약속은 궁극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취됩니다. 죄로 인하여 영영 죽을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그 자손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셔서 그가 모든 사람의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를 지심을 통하여서 이제야 비로소 죄와 사망의 자녀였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영원한 삶을 누리는 그러한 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으로 이어지는 이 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취되었을 뿐 아니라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에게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복입니다. 이제 교회를 통하여서 세상 만민에게 구원의 길을 보이고 또 많은 생명을 살리는 그런 역사를 이루어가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 모두는 바로 이러한 복을 이어가는 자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복은 이렇게 거시적인 측면에서 어떻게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인간 세계에 생명의 길이 열리게 되었는가? 아브라함, 예수 그리스도, 또 교회, 이러한 차원에서 볼 수 있지요. 또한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 복은 이렇게 거시적인 차원 말고 좁게는 그 시대를 살아갔던 사람들에게 어떠한 영향력을 미치게 되었는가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전에 아브라함은 애굽 왕 바로에게 신세를 지기도 하고 이리저리 가나안 땅을 돌아다니며 나그네 신세를 면치 못하던 그러한 처지였습니다. 그럼에도 땅의 모든 족속이 자기 자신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는 이 축복의 통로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갔습니다. 그러한 축복의 통로로서의 정체성이 이삭과 야곱으로 이어지게 되었고 또 드디어 요셉의 시대에 구체적으로 그 복의 모습이 어떠한지 드러나게 됩니다. 7년의 풍년이 끝나고 이어지는 7년의 흉년의 기간 동안 원래대로라면 애굽 땅의 모든 백성들이 또 인근의 모든 가나안 백성들까지도 포함해서 정말 가공할 만한 기근으로 인하여서 다 죽을 수밖에 없던 그러한 처지였습니다. 오늘 본문 13절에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황폐하니.
이렇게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그러나 한 사람 요셉을 미리 택하셨고 또 그에게 꿈을 주시고 뿐만 아니라 여러 고난과 아픔을 통하여서 그를 훈련시키시고 빚어가셔서 마침내 하나님의 때가 되자 이제 그 복을 받은 자의 모습이 어떠한 것인가 하는 것이 이 위기의 순간에 드러나게 하시는 것이지요. 다 죽을 수밖에 없던 자들에게 먹을 양식을 미리 준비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이제 이 7년의 흉년이 끝난 이후에 앞으로도 풍년이 찾아오던 흉년이 찾아오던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삶의 토대를 마련하게 했습니다. 오늘 본문 23절 24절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샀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추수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5분의 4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전 국가적인 어려움이 발생했을 때 국가가 국민의 삶을 책임지는 모습은 오늘날이야 너무나 당연한 모습이지요. 그래서 요셉이 이런 정책을 펼쳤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가, 뻔하고 또 당연한 거 아닌가 하는 현대를 사는 우리들에게는 이런 생각이 들는지는 몰라도 당시 고대 시대 백성들은 오직 왕을 섬기는 도구에 불과할 뿐 이들의 어려움이나 곤란함을 해결해줘야 할 의무 따위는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던 수천 년 전의 고대 사회에서는 요셉의 이러한 정책은 파격적이었습니다. 특별히 전에도 설교 시간에 말했지만 이 5분의 1이라는 이 세율은 오늘날의 관점에서 볼 때에도 경제학적으로 상당한 의미가 있는 비율일 정도로 요셉의 선견지명은 정말로 놀라운 따름이었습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을 통해서 축복의 통로로서의 정체성으로 살아가는 그 후손들로 말미암아 이전에 신세를 졌었던 애굽의 바로 왕도, 또 그가 다스렸던 애굽 사람들도, 또한 애굽 인근의 수많은 생명들도 요셉이 마련한 곡식으로 말미암아 죽음의 위기를 넘기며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희생을 통하여서 그것으로 많은 생명을 살리는 것, 바로 이 모습이 요셉의 평생의 모습을 통하여 보여줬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복이 어떠한 것인지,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구원이 어떠한 것인가 하는 것을 그 시대 구체적인 삶의 모습 속에서 보여줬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사도교회 식구 여러분, 바로 이러한 축복의 통로로서의 정체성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사도교회가 바로 이러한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할 뿐 아니라 교회의 몸이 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이러한 복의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나를 희생하여 많은 생명을 살리는 이 귀한 일에 우리의 삶을 드리며 또한 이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고 또 주님께 기쁨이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 가지 인생의 아픔과 어려움이 있겠지만 주님, 이것을 통하여서 나의 아픔과 눈물을 통하여서 더 많은 생명을 살릴 수 있다면, 이것을 통하여서 나의 기쁨이 될 뿐만 아니라 주님께 기쁨이 될 수 있다면 기꺼이 나의 삶을 드리겠습니다 하고 주께 엎드리며 그 뜻에 순종하는 복된 삶, 아브라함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그 정체성이 이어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